2025년 양력 11월 정해월의 양띠 운세를 상세히 분석해 드립니다. 섬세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양띠 여러분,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11월은 신중함과 도전 정신의 균형을 요구하는 시기입니다. 11월의 운세 흐름은 마치 50대 50처럼 나뉘어 노력에 대한 보상과 동시에 경계해야 할 위험이 공존합니다. 특히 양띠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지 않는 신중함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내적으로 감정을 많이 쌓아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바로 그 내면의 감정적 스트레스와 재정적인 유혹에 대한 관리가 핵심입니다. 외부의 시선보다 스스로의 판단을 믿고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버틴다면 반드시 보상이 있는 해가 온다는 믿음으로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버팀이 아닌 냉철한 판단력으로 답이 없는 일이라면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문서를 잡는 결단력 또한 필요합니다. 4대 핵심 운세 심층 분석입니다. 먼저 재물운입니다. 11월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완전히 막히진 않으나 예상치 못한 곳으로 쓸데없는 지출이 늘어나 재물이 새어 나갈 수 있습니다. 들어온 돈은 가능하면 투자보다는 저축으로 돌려 돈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특히 무리한 투자나 큰 재정 지출은 위험합니다. 주식처럼 움직임이 크게 흔들릴 수 있는 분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투자를 할 시기가 이미 지났습니다. 현 상황에서 만족하며 지출을 통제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곧 11월에 재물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직업운은 큰 변동보다는 신중함과 내실 다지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양띠의 섬세함과 창의적인 성향을 활용하여 현재 맡은 업무를 깊이 있게 파고든다면 긍정적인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벌리거나 이직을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현재 진행 중인 업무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진행하는 일이나 문서가 오랜 기간 답보 상태이거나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면 스스로 냉철하게 판단하여 빨리 정리하고 새로운 문서를 잡는 결단력도 필요합니다. 버텨야 할 일과 놓아주어야 할 일을 구분하는 지혜가 직업적 성공을 좌우할 것입니다. 애정 및 인간관계에서는 경고등이 켜집니다. 결혼하신 분들은 이별수나 공방수가 들어와 부부간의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감정을 내세우기보다 배우자와의 대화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절실합니다. 결혼하지 않은 분들 역시 믿었던 친구나 친한 지인과 아무것도 아닌 일에 큰 오해가 생겨 절교하는 수가 있습니다. 양띠의 섬세함이 예민함으로 표출되지 않도록 감정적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오해의 소지를 만들지 않도록 언행에 신중해야 합니다. 건강운은 육체적인 큰 질병보다는 정신적, 감정적 스트레스 관리가 이번 달의 핵심입니다. 양띠의 예민한 성향이 불안정한 기운과 맞물려 심적으로 큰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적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주기적으로 취미 활동이나 명상, 가벼운 산책 등을 통해 스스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수족냉증이나 만성 피로가 심해지지 않도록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인 안정이 육체적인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방패가 될 것입니다. 나이별 양띠 11월 맞춤 심층 조언입니다. 91년생 11월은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싶은 충동적인 마음이 강하게 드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행동보다 신중한 점검이 필요한 때입니다. 충동적인 투자나 섣부른 이직 결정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현 상황에서 내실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특히 이성 관계에서 여러분의 감정 기복이 심해져 상대에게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예민한 감정 표현은 삼가고 솔직하고 차분한 대화로 문제를 풀어야 관계를 지킬 수 있습니다. 79년생. 지금까지 힘들게 버텨온 분들에게는 분명히 보상이 있는 해입니다. 힘든 상황이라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만 만약 진행하는 일이나 문서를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정말 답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스스로 냉정하게 판단하여 빨리 정리하고 새로운 문서를 잡는 결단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믿었던 사람과 사소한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감정 소모를 유발하는 관계는 적절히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67년생 11월은 특히 부부간의 갈등이 매우 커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별수나 공방수의 기운이 강하니 사소한 말다툼이 큰 문제로 번지지 않도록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노력이 절실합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투자를 피하고 들어오는 돈을 안정적인 저축이나 실물로 돌려 돈이 불필요하게 나가지 않도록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심리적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건강 관리에 유의하십시오. 55년생. 이번 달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가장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믿었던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에서 오해나 다툼이 생길 수 있으나 무조건 참고 희생하기보다는 자신을 힘들게 하는 관계라면 단호하게 정리하는 것이 오히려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재물은 크게 욕심내지 말고 들어오는 돈을 지키는 데 만족해야 합니다. 작은 부상이나 낙상수가 있으니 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십시오. 마무리와 11월 양띠의 성공을 위한 조언입니다. 양띠 여러분, 11월은 벼랑 끝에서 버티는 힘이 곧 복이 되는 인내와 결단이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섬세한 감수성이 스스로를 공격하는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숙제였음을 기억하십시오. 이 달의 50대 50 운세 속에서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신중함을 유지했다면 여러분은 이미 내면의 승리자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과 인내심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현명하게 헤쳐나간 여러분에게는 곧 큰 보상과 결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근심을 털어내고 여러분이 심적으로 평안을 찾을 때 비로소 진정한 행운이 여러분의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자신을 믿고 사랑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11월을 마무리하십시오. 11월 양띠 여러분의 성공을 위한 만트라를 항상 가슴에 새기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지키는 것이 버는 것이요. 버티는 자에게 보상이 따른다. 이 강력한 만트라와 함께 현명하고 신중한 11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곧 다가올 12월에는 더욱 빛나는 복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여러분의 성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